이심전심 몸으로 말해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한번 등장했던 게임이죠.
네.
카테고리가 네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영화, 동물, 스포츠, 케이팝 댄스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네.
문제가 열 개 준비된 거 제시어가 제시되자마자 모두가 똑같은 동작을 한 번에 하는지 한 명이라도 틀리면 틀리도록 하고요. 열 개 중에 다섯 개 성공하면 성공으로 전원에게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오케이.
카테고리 선택해 주세요.
어때요?
어제 테이블 했으니까
동물 귀여울 것 같은데요, 동물.
동물 동물 없어. 동물 귀여워요, 여러분들. 동물 귀여워요. 네. 동물 좋다고
동물.
아니, 아니, 아니 저희가 동물 귀엽게 한번 해볼게요.
하시네요. 좋아요.
그럼 되잖아요. 네. 뭘 보고 싶으신지 알 것 같은데, 네.
오케이. 어, 그럼 하나가
동물을 동물을 한번 귀엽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 어제 뭐 러브다이브 이런 거 보고 싶겠지. 어. 네.
이거.
네, 받으면 좀 민망하더라고요.
손잡고 러브 다이브.
네, 보고 싶겠지.
아이브 러브 다이브. 하나, 둘, 셋. 아,
아, 다이브를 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타임 타임. 종호 씨, 아니 두준 씨 뭐였어요?
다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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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아, 아,
아, 모든 다이빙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사랑에 사랑에 빠져든다.
네.
아,
아, 러브 다이브.
아, 저 한, 한 분이
아 근데 아 너무 귀여웠어요 정말.
아 죄송하더라고요 너무.
아.
좋습니다. 이번엔 귀엽게 하라는 전제가 붙었으니까 어떤 모션이 나올지 선택하신 동물 바로 첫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라운드 주세요. 코끼리 하나, 둘, 셋. 바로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아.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원숭이 하나, 둘, 셋. 네. 네. 땡 하고요. 세 번째 문제 바로 주세요. 개미 핥기 하나, 둘, 셋. 어, 어, 러브다이브 패러디 작품이 하나 살짝 나왔고요. 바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 성공. 나무늘보 하나, 둘, 셋. 탈락. 어, 쉽지 않은데요? 바로 다음 문제 주세요. 동물이 어려운데? 상어 하나, 둘, 셋. 아, 땡.
잠깐만, 두준 씨.
어, 이거 쉽지 않은데요?
이거 뭐야?
다음, 다음.
상어 이거 뭐야? 두준 씨.
포식자, 포식자, 포식자.
포식자.
상어, 상어. 자, 다음 문제 주세요. 꽃게 하나, 둘, 셋. 성공! 아, 이거 제가 성공 드릴게요.
아, 나 신날 뻔했어.
성공. 자, 두 개 성공했습니다. 남은 문제 거의 다 맞추셔야 돼요. 다음 문제 주세요. 목도리 도마뱀 하나, 둘, 셋.
오른발이야.
이거는 포즈가 비슷하니까 그냥 드릴게요. 성공! 자, 남은 문제 세 개, 그중에 두 개 이상 맞추셔야 됩니다. 다음, 이, 이 다음 거 어떻게 귀엽게 할지 궁금한데요. 다음 문제 주세요. 고양이 하나, 둘, 셋.
네, 여러분께 포토타임을 줬다는 데 의미를 드리면서 땡! 나머지 두 개 다 맞추셔야 됩니다. 윤두준 선수 넋 나가신 거 아니죠? 아, 아, 현타 온 거 아니죠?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문제 바로 갈게요. 주세요. 북극곰. 하나, 둘, 셋! 아, 그쵸, 그쵸. 잘, 잘 보시면 손동운 선수도 윤두준 선수와 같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아쉽지만 탈락!
어, 왜?
맞아.
나도 이,
아,
어, 나 그게 있는데?
이,
아, 아, 아 잠깐, 이게 아니었어요?
어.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탈락이죠, 탈락이죠.
아 잠깐. 저,
아, 이게 여기 있다?
잡아서
네?
잡아서?
야.
아, 그거였다.
아.
아,
그거, 이거 마지막 거 하시는 거에 따라서 묶고 더블로 갈지 아닐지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주세요. 기린. 하나, 둘, 셋, 기린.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심전심은 좀 스피드하게 해봤는데 이심전심 팀 하이라이트 실패!
아,
아,
수고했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아, 아, 고생했어요.
고군분투했다, 고군분투.
아, 몇 가지 어, 사, 상어, 상어와 약간 몇 가지 <laughs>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었는데 아, 이심전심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
아, 어, 네.
괜찮아요. 우리에겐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